이런 정책 찬성 안 할 이유 있나요? 월 10만원씩 넣으면 18년 뒤 무려 5천만 원. 이 말이 진짜 현실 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추진하는 신개념 저출생 대책 우리 아이 자립펀드, 그리고 2030 세대 청년을 위한 청년 미래적금 이야기, 지금부터 팩트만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 아이 자립펀드. 0세부터 18세까지 모든 아이를 대상으로 정부와 부모가 각각 월 10만원씩 총 20만원을 18년 동안 펀드에 납입합니다. 결과는 만기 시 약 5천만 원. 이걸로 등록금, 창업자금, 결혼자금까지 한방에 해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자에 대한 소득세 면제. 부모가 납입한 돈도 증여세 안 냅니다. 쉽게 말하면 세금 없이 아이한테 큰 선물 주는 셈이죠. 하지만 한 가지 문제는 예산. 5년간 약 35조 원이 들기 때문에 우선 8세에서 17세로 축소하는 단계적 도입안도 논의 중입니다. 다음은 2030 세대가 더 귀 쫑긋할 제도. 청년 미래적금. 요즘 쉬었음 상태인 청년 50만 명 넘죠. 대기업은 넘사벽, 중소기업은 인력 부족. 이걸 해결하려는 대책이 바로 이겁니다. 청년이 중소기업에 취업하면 근로자, 회사, 정부가 같이 적금 들고 5년 뒤 최대 3천만 원 목돈. 여기서 AI나 R&D 분야 청년은 6천만 원까지 확대도 검토 중이에요. 청년이 장기 근속하고 자산도 모으고 기업도 채용 쉬워지는 윈윈 정책입니다. 이제 진짜 중요한 건 2030 세대의 관심과 찬성이에요. 우리가 이 정책들에 참여하면 그 자체가 국가의 미래 투자고 내 자산, 내 자녀의 기회로 돌아옵니다. 지금 당장은 낯설어 보여도 이건 절대 복지 퍼주기가 아닙니다. 선진국형 자산 형성 전략, 우리 세대가 꼭 알아야 합니다. 월 10만원 투자로 아이에게 5천만 원, 5년 회사 다니면 내 통장에 3천만 원에서 6천만 원. 이런 정책 찬성 안 할 이유 있나요? 지금 이 영상 공유하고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다음엔 더 쓸모있는 팩트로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